작가로서 좋은 일이 별로 없었다. 바닥까지 갔구나 싶었는데 더 깊은 바닥이 나왔고 다시 일어나도 끝없이 주저앉혀졌다. 지난달 31일 현지 시간 스웨덴의 아스트리드 린드그렌 상 ALMA 수상자로 발표된 백희나 49 작가는 이달 1일 본지와 전화 인터뷰에서 기쁜 일인데 기쁜 마음이 들지가 않는다 라고 했다.
현재 그는 휴가차 태국 방콕에 머물고 있다. 스웨덴 정부가 2002년 제정한 ALMA는 아동문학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상 중 하나다. 삐삐의 작가인 아스트리드 린드그렌이 타계한 해에 그를 기리기 위해 만들어졌다.
백 작가는 한국인으로 처음으로 이 상을 받게 됐다. 무엇보다 상금이 500만 크로나 약 6억 원로 크며 국적, 언어, 판매 부수 등을 불문하고 수여하는 상이다.
ALMA 심사위원단이 선정 이유에서 밝힌 대로 백 작가의 대표작은 데뷔작이기도 한 구름빵이다. 엄마가 구름을 넣어 구워준 구름빵을 고양이 남매가 먹고 두둥실 떠올라 아침을 굶은 아바를 찾아 나서는 내용이다.
이후 TV 시리즈와 뮤지컬로 제작되고 굿즈도 나오면서 문화상품으로 발전했다. 하지만 백 작가는 당시 한솔교육과의 계약에서 저작재산권 일체를 양도하기로 한다는 조건이 있었다는 이유로 구름빵의 저작권료와 지원금 총 1,850만 원을 받았다.
구름빵 콘텐츠의 부가가치는 4천억 원 이상으로 추산된다. 이에 출판사와 애니메이션 등 2차 콘텐츠 생산자들을 상대로 저작권 소송을 냈지만 지난해 10월 1심, 올 1월 2심에서 패소했다.
서울고등법원은 판결문에서 작가가 계약에서 저작재산권 일체를 양도했으며 계약이 체결된 2003년 당시 백 작가가 신인 작가였던 점을 감안하면 저작물의 상업적 성공 가능성에 대한 위험을 적절히 분담하려는 측면도 있다.
따라서 작가에게 부당하게 불리한 조항이라 볼 수 없다고 했다. 백 작가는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가보겠다 라며 대법원에 상고한 상태다. 구름빵 이후 한동안 작품 활동을 하지 못했던 백 작가는 1인 출판사를 차리고 2012년에야 새로운 책 달샤베트를 냈다.
하지만 곧 달샤벳이라는 이름으로 걸그룹을 데뷔시킨 기획사와 싸워야 했다. 몇 번의 조정이 오갔지만 결렬되고 걸그룹은 그대로 활동 중이다. 법과 돈의 문제가 아니었다.
아이들을 위한 문학인데 그걸 이용하고 법으로 처리하자는 데에서 충격을 받았다. 아동 문학을 바라보는 시각에서 엄청난 좌절과 실망을 겪었다. 백 작가가 ALMA 수상 소식을 듣고도 기쁠 수 없었다고 한 이유다.
그는 돈보다 중요했던 것은 작가의 권리다 라고 했다. 데뷔작이었던 구름빵이 내 의견과는 상관없이 2차 콘텐츠로 찢겨나가는 것을 봐야 했다. 지금 구름빵을 동남아에서 쓰려면 중국 허락을 받아야 할 정도로 계약이 복잡해졌는데 나는 데뷔 이래로 그저 지켜보기만 해야 했다.
그는 이번 수상도 작가에게 주는 것이지만 구름빵이 받았다는 식으로 해석되면 나에게 또다시 상처가 되는 쪽으로 작동하지 않을지 겁부터 났다며 작가로서뿐 아니라 인간으로서 트라우마가 생겼고 사람에 대한 신뢰가 무너졌기 때문이라고 덧붙였다.
상금은 좋은 곳에 쓰고 싶다는 말도 했다. 왜 이렇게까지 큰 돈을 줄까 궁금했는데 알고 보니 스웨덴 국민의 세금으로 상금을 조성한 것이라고 했다.
스웨덴 국민이 아동과 청소년을 위한 문학의 중요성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 말이다. 백 작가는 대한민국에서는 작가로서 권리가 보잘것없었는데 다른 나라에서 세금으로 상금을 받은 일의 상징성을 알리고 싶다고 말했다.
이 상의 의미를 정말 잘 보고 싶다면 스웨덴과 우리나라에서 아동과 아동 문학을 보는 시각의 차이부터 봐야 한다. 김호정 기자 WISEHJ@JOONGANG.
co.kr 관련 기사 구름빵 백희나 한첫 아동문학계 노벨상 쾌거 상금 6억 원 집콕에도 책 안 읽는다. 이 와중에 화제된 코로나 예언서.